네, 안녕하십니까, 오돌농부입니다. 예, 저는 현재 사과밭에 있습니다. 어, 오늘 저희 사과밭에는요, 어, 지금 현재 시간이 어, 새벽 다섯 시 반 조금 넘었습니다. 예, 방제를 지금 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방제 일단 하는 모습하고 이제 방제 물품 뭐가 들어가는지 일단 한번 같이 보고 오시겠습니다. 자, 해비치. 예, 해비치는 요게 어, 탄저, 예, 살균제입니다. 이것도. 자, 다이센 M 같은 경우도 예, 살균제인데요. 예, 요거는 탄저, 갈색무늬병, 견무늬 썩은병, 점무늬 낙엽병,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시피오는 여기 점박이응애, 사과응애, 사과굴나방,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고착제, 예, 같이 혼용해서 방제를 하겠습니다. 자, 방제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본고랑 칠 때, 예, 옆고랑까지도, 예, 충분히 약이 다 나오고 있죠. 예. 자, 오늘도 여전히, 예, 길가 쪽은 약대로 치고 있습니다. 자, 골고루 약대로 이용해서, 예, 길가 쪽 치고 있습니다. 자, 보고 오셨죠? 예, 오늘 방제는 이렇게 어, 하고요. 어, 계속해서 이제 삼 차 적과를 계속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어, 삼 차 적과도 이제 돌아다니다 보니까, 예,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많이 나오고, 또 오늘 이제 삼 차 적과 하면서 또 어제 지난 영상에, 예, 지난 영상에 어, 좀 피해가 아주 심했습니다. 아주 심해 가지고, 어, 좀 나무를 뽑은 나무들이, 예, 한 열두 그루 정도 됩니다. 그 나무들 이제 주변에 있는 나무들도 지금 좀이 다 옮겨갔거든요. 그래서 어, 구멍을 다 찾아 가지고, 예, 주사기로 이제, 어, 약을 조금씩 투여하고 있는데, 어, 더 세세히, 예, 확인해 가지고, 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주변에 있는 나무들이라도, 예, 최대한 살려야 될 것 같아요. 야, 좀 피해가 이렇게 심한 줄은 몰랐습니다. 예. 일단 방제를 철저히 이제, 어, 예방 방제를 철저히 해야 될 거라고 이제 생각이 듭니다. 어, 일단, 음, 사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는 아오리입니다. 아오리 하츠스가루. 예. 사과들이 생, 상당히 많이 컸습니다. 그죠?
자, 약이 축축하게 이제, 예, 쳐졌습니다. 예, 뚝뚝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중간에 풀들도, 예, 상당히 좀 많이 자랐네요. 아직 깎을 시기는 아닌 것 같은데 아직 조금 많이 자란 것 같습니다. 자, 지금도 이제 약 이제, 어, 치고 있는 중에, 어, 에스에스가 멀리 갔을 때, 자, 사과 또 이제 적과가 덜 된 부분 있나 확인하고 있습니다. 약이 좀 묻어 있기 때문에 멀리서 이제 고적과 가위로, 예, 그렇게 적과를, 예, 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부사고랑인데, 예, 부사들도 많이 자랐습니다. 뭐 당연히 아리수하고, 어, 초홍하고 이런 것들에 비하면 작지만은 그런 것들은 지금 먹어도 이 사과 맛이 날 정도로, 예, 아주 큽니다. 어, 아기 이제 애기 주먹만하게, 예, 그만큼, 예, 커졌습니다. 사과를 이렇게 키우면 이렇게 이, 이 여 위쪽으로 있잖아요. 조금 저희는 이제, 어, 와이어가 사 단 와이어까지 있는데 사 단 와이어에서도 한, 한 크기 한 최대 한 일 미터까지도 더 올라갑니다. 더 올라가는데 그 이상은 아, 될 수 있으면 안 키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키운다면, 어, 이제 에스에스를 조금 이제 개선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위에도 칠 수 있는, 예, 요즘 위에도 칠 수 있도록 전부 다 뭐 그렇게, 어, 하는 게 있, 있더라고요. 예. 예전처럼 뭐 고글 다 끼고 뭐, 어, 안에 옷 다 입고요. 뭐 그렇게 요즘 약 안 치더라고요. 딱 이제 문이 다 있습니다. 문이 이제 안에, 예, 공간이 딱 되더라고요. 예, 그 안에 들어가면 이제 약도 안 들어오고 와이퍼 닦으면서, 예, 그렇게, 예, 방제가 되더라고요. 자, 오늘 하루도 시작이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하루 수고 많이 하시고요. 예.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사과밭에서 오돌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